영종도로 갈 거예요. 왜냐하면은 전 세계 어딜 가나 공항 근처에는 좋은 호텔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즘 공항이 좀 손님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근처에 있는 좋은 호텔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오, 근사하다. 네.
1108호로 가시죠.
저 자전거가 있는데 혹시 좀 안전하게 보관할 만한 데가 있나요?
자전거 묶을 만한 데는
네. 오, 좋다 좋다. 이거를 하루에 25,000원도 안 하는 24,800원에 구했습니다, 제가. <laughs> 좋다 좋다. 나의 작전이 딱 맞아 떨어졌다. 저는 1108호입니다. 10층이니까 전망도 좋을 듯. 어떻게 열지? <laughs> 뭐지 이건? 아. 오, 이것이 바로 호텔이다. 우와! 우후! 우후! 호텔이다! View를 일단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다가 보인다, 바다가 보인다. 드디어 ocean view, 드디어 ocean view! 우후! 이 바닷가 풍경이 보이는 데스크에서 제가 영상 편집 작업을 하는 것이죠. 저는 딴 걸 다 떠나서 이 근사한 저의 집이 하룻밤에 24,800원 밖에 안 한다는 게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위너죠, 위너. 뭐가 있지? 여기에는? 어? 아, 이게 뿅뿅뿅뿅 하고, 오, 그 뭐지? 자물쇠, 자물쇠. 전자 자물쇠가 있는. 그리고 이 밑에는 이야, 미닛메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도 동원샘물이 분홍색, 파란색, 남성, 여성용으로. 일단 이 호텔의 사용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을 좀 켜야 될 것 같은데, 에어컨도 여기는 하늘에 붙어 있는 거. 부자집에만 있는 거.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천장형 에어컨. 우리 집은 창문형 에어컨인데 여긴 천장형 에어컨. 이거구나. 뭐지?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이거 뭐야? 뭐야 이게? 불이 꺼진다 자꾸.
옷장이 있어요. 옷장이. 와, 세상 살다가 이런 건 또 처음 본. <gasps> 이것은 부잣집에 있는 비데다, 비데. 우와, 비싼 거. 우와, 손 씻는 것도 네모난 손 씻는 거. 우와, 오, 물도 잘 나와. 오, 샤워기. 뭔가 이상한 다이얼이 있는 샤워기. 그리고 이것도 많어. 어메니티도 보통 뭐 그냥 뭐 그저 그런 것들만 있는데 여기는 한가득 있어요, 뭐가. Body wash, 딱딱한 솝 있죠. 솝, 비누, 칫솔 2개, 면도기 하나, 폼 클렌징, 린스, 샴푸, 치약, nourishing skin은 뭐야? 헤어 왁스. 일단은 식당들이 다 문을 닫기 전에 빨리 옷을 갈아입고 빨리. 여기는 우리가 흔히 모텔에서 겪어야만 하는 그런 것들을 겪지 않아도 됩니다. 물이 콸콸콸 쏟아지고요. 물이 뜨거웠다 차가워졌다 그런 것도 없고 너무나 좋아요. 물이 매끈매끈합니다. 딱 제가 생각한 대로 모든 게 이루어져서 너무나 기분이 좋아요. 근처 맛집을 한번 검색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왕새우 튀김입니다. 여기밖에 문 연 데가 없어요. 왕새우랑 떡볶이를 먹어야겠어요. 아, 진짜 이럴 때 혼자 왔다는 게 참 아쉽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 지금 벌써 11시예요? 제가 여기 오니까. 짠. 16,000원. 어때요? 저렴한 건가? 하여튼 맛있어서 됐어요.
제가 정말 좋은 동네에 잘 온 것 같아요. 밤 11시에도 밥 먹을 때가 있고 근처에 편의점도 많고 깔끔하고, 그리고 저쪽에 다 바다예요. 바다인데 저기서 바다 낚시도 하고 뭐 갯벌 체험 같은 것도 하고 그런데요. 여기 호텔에서 그런 거 낚싯대랑 그런 걸 다 빌려준다고 그러네요. 집에 오니까 11시 47분입니다. 자, 저도 이제 열심히 일해볼게요. 여러분들도 항상 하시는 일 최선을 다해서 잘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3일째? 3일째 아침입니다. 오늘은 안개가 많이 꼈어요. 처음 여기 왔을 때는 근처에 식당들이 많아서 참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알고 봤더니 여기가 건설되고 있는 그런 마을이에요. 신도시. 그러다 보니까 식당이 아직까지는 잘 입점을 안 했고 한 50m 안에 튀김집만 네다섯 개가 있는 거예요. 똑같은 튀김, 다 새우튀김, 모듬튀김, 국물 떡볶이에.
밖에 나갔다 들어오니까 아주 향기가 은은하니 좋습니다. 수건을 다 갈아주셨다. 자전거 타고 한 5분 정도 나가면은 좀 먹자골목 같은 게 있대요. 네, 그쪽에 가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13층 가서 한번 하늘정원이라는 데 구경해보죠. 옥상이네, 그냥 옥상. 여기서 숯불 바베큐 이렇게 해먹고 여기서 라면도 끓여 먹고 그랬나 보네. 근데 지금은 운행을 안 하나 봅니다. 어우, 바닷가 전망이 훤히 보이는. 출발해 보도록 하죠. 요즘 뭐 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시간이 금방금방 가서 너무나 자전거 타기 좋은 동네 같아요. 되게 선진국에 온 듯한 기분이에요. 막 저는 인도 쪽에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차도 옆에 연석으로 분리해서 자전거 도로가 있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다이나믹한 자전거 도로다 여기는. 이 동네가 식당들이 좀 비싸요. 한 끼 먹으려면 그냥 싼 거 먹어도 8,000원 하더라고요. 아유, 어딜 가나 혼자서는 밥 먹기가 힘들어서. 근데 여기는 곰탕이 제일 싼 거 6,000원. 6,000원짜리라고는 믿을 수 없게.
덕분에 저렴하게 잘 먹었습니다. 바운의 나주곰탕이라는 식당이었습니다. 제가 있는 호텔 도로명 주소가 은하수길이에요. 근데 이 동네가 이 모험왕 별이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동네 같습니다. 와, 이쁘다. <laughs> 모험왕 별이, 모험왕 별이.
비가 내립니다. 밥을 먹으러 나가보죠. 사실 여기서 한 5분 정도만 나가면 식당들이 되게 많아요.
와, 여기서 월미도에 가는 배가 있어요. 아, 저기 배 들어온다. 저 배를 타고 월미도까지 가는 건가 봐요. 아, 여기 구읍뱃터. 배터가 있어서 저기서 배를 타고 가는 거구나. 3,500원이에요? 거의 1시간에 한 번꼴로 있네요.
다행이다. 다시 전철 타고 가기 <laughs> 되게 귀찮았는데 배를 타고 가는 게 되게 편해요. 배를 타고 다니는 게 생각보다 쾌적하고 멀미만 안 하면. 여기가 제 호텔에서 보이는 그 회센터 시장입니다.
여기서 회를 사면은 어디서 먹어요? 먹을 데가 있어요? 2층 식당이 있어요? 예.
1층에서 회를 사면은 2층에 나루터 식당에 가서 먹을 수 있대요.
나루터 가도 되고.
아, 다른 데 가도 돼요?
예.
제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여기 식당 사장님이랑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바로 호객행위를 당해서 여기 식당에 왔는데 식당이 되게 커요. 그냥 간단하게 밥 먹을 만한 게 해물 칼국수가 10,000원, 해물 라면이 10,000원, 회초밥 13,000원, 회덮밥 10,000원.
저 영상 만드는 사람인데 여기 조금만 찍을게요. 사람 없으니까. 제가 밥값이 10,000원이라고 좀 투덜투덜 됐는데 밥이 아주 잘 나왔어요. 맛있겠다.
아침부터 되게 기분 좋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먹지? 혼자서?
다 먹었습니다. 배가 아주 <laughs> 땡땡해졌어요. 다들 너무 친절하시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아침부터 아주 좋은 식당에 와서 기분이 좋아요. 시원하다. 바닷바람이 확 불어오니까 시원하다. 비가 내려요. 아이씨, 밥 먹고 나왔더니 <laughs> 비가 오네. 아유. <laughs> 자, 자, 열려라 참깨. 비 오는 날엔 옥상에 올라가야 한다는 징크스가 있죠, 저에게는. 징크스가 아닌가? 아, 좋다. 우후후, 우, 와.
I haven't gotten used to your scent. I'm certain you have had another cigarette. Nothing could prepare me for your style. The way your laughter seemed to go for miles and miles.
보통 바닷가 가면은 이렇게 앞부분만 이렇게 바다잖아요. 근데 여기 빌딩에서 보면은 사방팔방이 다 바다예요, 신기하게. 그래서 되게 되게 눈이 막 확 트이는 그런 느낌? 근데 여기 낮에 나오니까 이야, 코스모스 꽃이 활짝 폈네.
시간은 참 빠르지. 속도 조절이 안 되지. 어딜 가는 줄도 모른 채 눈을 깜빡할 사이에 사라지겠지.
2인승은 25,000원, 3인승 29,000원, 4인승 32,000원이요.
Someday we will long for today. 오늘 우리의 모습을 기억해. I love you to the moon and away.